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께 알려드립니다. 리산드라는 쓰레기 챔피언이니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. 첫 번째 아이템은 도란의 반지와 투포션 또는 상대의 견제가 심할 경우 부패 물약을 사주는 것이 좋습니다. 룬은 아무거나 들어주시면 됩니다. 왜냐하면 뭘 들어도 지거든요. 이제부터 본격적인 라인전에 앞서 승리로 이끄는 첫 번째 팁은 사회적 거리두기, all mute를 쳐주세요. 두 번째 팁은 상대 mid보다 CS를 더 많이 챙겨주셔야 합니다. 쓰레기 챔피언인 만큼 CS라도 잘 먹어줍니다. 실력이 동등하에 리산드라로 상대를 솔킬 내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라인을 당겨 정글이 올 때까지 기다려줍니다.
A few moments later.
드디어 집에 가게 되었습니다. 아이템을 사준 후 봇에 텔을 타줍니다. 선 아이템으로는 루덴의 메아리를 추천드립니다. 리산드라의 Q, W, R 스킬을 적절히 사용해주시면 상대는 3, 4초 동안 아무것도 못하게 됩니다. 게임을 시작한 지 10분 만에 드디어 리산드라의 장점이 나왔습니다. 찌기가 많아 로밍을 가면 킬내기가 쉽습니다. 네 번째 팁은 한타각 진입입니다. 상대가 모이는 각을 잘 보고 계셨다가 E 점멸 W로 한타를 아름답게 열어주면 됩니다. 멋있다, 멋있어. 아, 이거지.
한타의 꽃 리산드라, 이 4개만 연습하시면 게임 이기는 것은 시간 문제일 것입니다.